오늘 제목이 좀 으스스합니다. 예, 제목이 뭐냐면은요, 당신은 귀신이 들렸도다 예요. 어, 이것은 사람들이요, 예수님더러 직접 대놓고 한 말로 오늘 본문 읽은 마지막 이십 절에 어, 기록되어 있는 말씀이죠. 당신은 귀신이 들렸도다. 귀신이 들렸다라는 것은요, 미쳤다라는 말의 또 다른 표현이죠. 즉 예수님이 지금 제정신이 아니다, 그런 뜻입니다. 근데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어떻게 예수님 보고 귀신 들렸다 이렇게 말할 수 있을까요? 근데 하긴 우리 마태복음 강의 있었잖아요. 마태복음 십이 장 이십사 절을 보면 예수님께서요, 귀신 들려서 눈 멀고 말 못하는 사람을 고쳐주니까 사람들이 뭐라고 말했었어요? 바알세불이 들렸다 이렇게 말했어요. 귀신의 왕이죠, 바알세불이. 그러니까 귀신의 왕이, 왕인 바알세불이 들어가서, 예수님에게 들어가서 그 능력으로 귀신을 쫓아내렸다 이렇게 사람들이 보았다라는 거예요. 어, 이처럼 자기들이 이해하지 못하니까 무조건 귀신으로 몰아붙이는 것이죠. 어, 그리고 이렇게 이해되지 못할 때 오해가 생겨난다라는 거예요. 어, 근데 정말로 예수님을 제대로 이해하는 사람들이 과연 얼마나 있을까요? 어, 오늘 본문에서 우리는요, 예수님을 이해하지 못하는 사람들의 반응을 우리가 어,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한번 오늘 말씀 통해서 함께 나눠볼게요. 먼저 십 절로 십삼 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그
형제들이 명절에 올라간 후에 자기도 올라가시되 나타내지 않고 은밀히 가시니라. 명절 중에 유대인들이 예수를 찾으면서 그가 어디 있느냐 하고 예수에 대하여 무리 중에서 수군거림이 많아 어떤 사람은 좋은 사람이라 하며 어떤 사람은 아니라 우리를 미혹한다 하나 그러나 유대인들을 두려워함으로 드러나게 그에 대하여 말한 자가 없더라.
아멘. 어, 지난 시간에 살펴본 대로요, 예수님의 친형제들이 초막절을 지키러 예루살렘에 올라가면서 어, 예수님을 데리러, 데리고 가려고 했었죠. 어, 그들은 예수님을 이해하지 못했어요. 예수님을 믿는 것은 고사하고요, 예수님이 하는 일 자체를 그들은 싫어했어요. 그래서 그렇게 숨어서 지내지 말고 당당하게 사람들 앞에서 당당하게 드러내라, 이렇게 빈정댔었던 것이죠. 어, 그러나 예수님은요, 동생들에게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않았다 이렇게 하면서 그래서 그들과 함께 올라가지 않으셨다라는 거예요. 근데 오늘 본문을 보니까 어떻게 나와요? 그 후에 예수님도 예루살렘에 올라가셨어요. 어, 나타내지 않고 은밀히 하셨다, 하셨지만 분명히 올라간 건 올라간 거예요.
어, 이러한 모습은 어떻게 보면 모순적인 행동인 것 같아요. 어, 동생들한테 아직 내 때가 이르지 않았다, 올라가지 않겠다 그런 의미로 말했는데, 그런데 그 뒤에 올라갔잖아요. 그러나 이제 지난주에 말씀드린 것처럼 예수님은요, 철저하게 카이로스, 즉 하나님의 때에 따라서 움직이셨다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같이 올라가지 않았던 이유는 아직 하나님의 때가 아니었던 것이고, 지금 그러면 올라간 것은 하나님의 때가 되었다라는 것이죠. 어떤 체면치레나 또 가족관계보다 하나님의 뜻이 먼저였고, 그래서 하나님의 뜻에 절대적으로 순종하는 것이 예수님에게는 우선이었던 거예요. 아무튼 예수님이요, 공개적으로 드러내놓고 예루살렘에서 활동하지 않으니까 어, 예수님의 거취를 궁금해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십일 절 보니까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예수를 찾으면서 그가 어디 있느냐 이렇게 수소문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사람들이 예수님을 찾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거기에는 아마도 두 종류의 사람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 한 무리들은요, 예수님의 이적을 보고 말씀을 듣기 위해서 예수님을 찾았을 겁니다. 말하자면 예수님을 이제 옹호하던 사람들이었죠. 그래서 십이 절을 보면 그들은 예수님을 좋은 사람이다 이렇게 호의적으로 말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반면에 다른 한 무리들은요, 예수님을 대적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이요, 훨씬 더 많았어요. 호의적인 사람들보다 대적하는 사람들이 훨씬 더 많았어요. 특히 당시 종교 지도자들 사이에서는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는 음모가 이미 구체적으로 진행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예수님을 십이 절에서 뭐라고 말하죠? 예수님에 대해서 우리를 미혹하게 하는 사람이다 이렇게 비판합니다. 어, 근데 그 중에 예수님에 대해서 호의를 가지고 있는 사람은요, 그것을 드러내놓고 표현하지 못했다라고 말해요. 왜냐하면 예수님에 대한 그런 적대적인 분위기가 당시 기득권층에 팽배하게, 팽배해 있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유대인들이 두려워서 어, 드러내지 못했다 이렇게 말하고 있죠. 어, 여기에서요, 예수님이 누구인가에 대해서 사람들 사이에 의견이 갈리는 것을 우리가 좀 살펴봤으면 합니다. 왜냐하면요, 지금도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람들은요, 예수님에 대해서 저마다의 의견을 가지고 있어요. 좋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고 나쁘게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여전히 지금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물론 나쁘게 생각하는 사람들은요, 예수님을 잘 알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하는 것이겠죠. 어, 그렇지만 좋게 생각하는 사람이라고 해서 반드시 다 예수님을 잘 아는 것은 아니라는 거예요. 호의적으로 생각한다고 해서 예수님을 믿는 것은 아니라는 겁니다. 어, 가이사랴 빌립보 지방에서요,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물었죠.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그때 제자들이 뭐라고 대답합니까?
혹은 요한이라 선지자 선지자 하나
사람들이 세례 요한이라고도 하고 더러는 엘리야 또는 선지자 중에 하나라 합니다. 이렇게 대답을 해요. 근데 이 대답은요, 사실은 모두 다 예수님에 대해서 호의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의 반응이라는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이 원한 대답은 그것이 아니었죠. 그래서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재차 묻습니다. 그렇다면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베드로가 뭐라고 대답하죠?
주는 그리스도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이 원하시던 대답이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에 대해서 좋게 생각한다고 예수님을 잘 이해하는 것은 아니라는 거예요. 예수님을 그리스도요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믿어야 예수님을 제대로 이해하는 사람들이라는 겁니다. 예수님을 확실하게 믿지 않으면요, 언제든지 그 호의를, 호의를 갖고 있는 사람들도요, 대적자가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실제로 그런 일이 있지 않았습니까? 종려주일에 환호하던 사람들은요, 예수님을 호의적으로 생각했던, 옹호했던 자들이에요. 자기 겉옷을 바닥에 깔면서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예수님의 예루살렘 입성을 대대적으로 환영했잖아요. 호의적이니까 환영을 했겠죠. 그러나 그들은 믿음이 없었기 때문에 불과 며칠 후에 성금요일에는요, 예수님의 대적자로 돌변했던 겁니다. 그러니까 호의적으로 생각했다고 해서, 옹호하고 환호했다고 해서 믿는다는 것을 대변하는 것은 아니라는 것이죠. 자, 오늘 본문 십사 절 십오 절 읽어보겠습니다.
이미 명절의 중간이 되어 예수께서 성전에 올라가사 가르치시니 유대인들이 놀랍게 여겨 이르되 이 사람은 배우지 아니하였거늘 어떻게 그를 아느냐 하니.
아멘. 그동안 조용히 지내시다가 명절 중간쯤에 드디어 이제 자신을 드러내셨죠. 성전에 올라가서 공개적으로 가르치셨어요. 사람들은요, 예수님의 가르치는 것을 보고 놀랍니다. 그러면서 어떻게 말하죠?
십오 절에 이 사람은 아니하였거늘 어떻게 그를 아느냐 이렇게 말해요.
배우지 아니하였거늘
어, 지금 우리나라가요 학력 위주의 사회라, 사회라고 말하지만 어, 예수님 당시의 유대 사회도요 비슷했습니다. 당시의 학문이라는 것은요 성경과 장로들의 유전, 지금 이제 탈무드로 알려져 있는 것이 거의 전부였어요. 어, 그러다 보니까 사도 바울처럼 유명한 랍비 밑에서 배우지 못하면 어디에서도 명함을 내밀지 못할 정도였습니다. 근데 예수님이요 어, 공개적으로 성전에서 이 성경을 가지고 가르치는 거예요. 그래서 배우지도 않았는데 어떻게 그를 아느냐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이 말에는요 한편으로는 예수님을 깔보는 그런 투의 말이기도 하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정말로 놀래서 하는 말이기도 해요. 근데 그들이 놀라는 것은요 예수님이 가진 성경에 대한 어떤 해박한 지식 때문이 아니라는 거예요. 오히려 지금까지 어, 알고 있었던 기존의 유대 랍비들이 다루지 못했던 새롭고 권세 있는 그런 가르침 때문이라는 거예요. 자, 예수님의 가르침을 우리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우리 십육 절로 십구 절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 교훈은 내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의 것이니라. 사람이 하나님의 뜻을 행하려 하면 이 교훈이 하나님께로부터 왔는지 내가 스스로 말함인지 알리라.
알리라.
스스로 말하는 자는 자기 영광만 구하되 보내신 이의 영광을 구하는 자는 참되니 그 속에 불의가 없느니라. 모세가 너희에게 율법을 주지 아니하였느냐? 너희 중에 율법을 지킨 자가 없도다. 너희가 어찌하여 나를 죽이려 하느냐?
아멘. 우선 십육 절에요. 내 교훈은 내 것이 아니고 나를 보내신 이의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당시 유대인들은요 어느 랍비의 문하생인가 또는 어떤 학파의 학파나 어떤 랍비의 전통을 따르고 있는가 이런 것들을 매우 중요하게 생각했어요. 스승이나 학파가 바로 그들의 말에 권위를 세워준다라고 믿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근데 예수님은요 어떤 학파나 어떤 스승을 이야기하지 않아요. 뭐라고요? 나를 보내고 가르침을 주신 분은 바로 누구라는 거예요? 하나님이시다라고 선언하고 있는 거예요. 내 교훈은 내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의 것. 누가 보내셨다라는 거예요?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보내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교훈은 하나님의 것이다라는 거예요.
어, 예수님 계속해서 십칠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사람이 하나님의 뜻을 행하려 하면 이 교훈이 하나님께로부터 왔는지 내가 스스로 말함인지 알리라. 어, 당시 랍비들의, 랍비들이요, 성경을 가르치는 방식은요, 탁상 공론이었어요. 그러니까 어, 책상에 앉아서 이야기하는 게 전부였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더 깊이 해석하기 위해서, 해석을 위한 해석이 되었고, 어떤 더 깊은 지식을 얻기 위한 그런 지식이었다라는 거예요. 결국 그것은요, 삶이 아니라 단지 지식이었다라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말꼬리를 늘 잡고 늘어지는 어떻게 보면 일종의 말장난이 되고 말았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의 관심은요, 그냥 지식이 아니에요. 해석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삶이었다라는 거예요. 즉 어떻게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살아갈 것인가, 이것이 예수님에게 전부였다라는 거예요. 머리에 쌓아두는 그런 성경 지식이 아니라 뜨거운 가슴으로 직접 행함으로 살아가는 실천이었다라는 겁니다. 만일 예수님의 가르침을 당시 랍비들이 하는 방식대로 말꼬리를 잡고 늘어지면 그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왔는지 알 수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려고 하는 사람들은요, 예수님의 가르침이 바로 하나님으로부터 직접 온 것을 알게 된다라는 겁니다. 어, 이러한 예수님의 가르침은요, 말씀대로 살지 못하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도 큰 도전이 어, 아닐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배워서 알게 되었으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그대로 살아야 되잖아요. 근데 우리는 그러지 못하는 경우가 참 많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점점 머리는 더 커져가는데, 아는 것은 많아져 가는데, 근데 팔다리는 점점 작아지는 그런 신앙적인 기형아가 참 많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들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뜻을 알았다면 정말 그 뜻을 행하기 위하여서 삶 속에서 살아내려고 몸부림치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뜻을 행하기 위하여서 말씀을 듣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어, 또한 십팔 절을 보면 스스로 말하는 자는 자기 영광만 구하되, 스스로 말하는 자는 누구의 영광을 구한다고요?
자기 영광.
자기 영광을 구하고요. 그리고 보내신 이의 영광을 구하는 자는 참되다라고 말해요. 왜냐하면은 그 속에 불의가 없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이것은요, 유대인 랍비들을 빗대어 하신 말씀이에요. 당시 랍비들은요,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일과는 상관없이 자신의 지식을 드러내기를 좋아하는 그런 사람들이었다는 거예요.
그렇게 함으로써 하나님의 영광이 아니라 자신의 영광을 구했던 것이죠. 사람들에게 칭송을 받고 존경을 받으려는 것이 바로 그들이 성경을 공부하는 가장 중요한 목표였다라는 거예요. 그것이 전부인 줄 알았어요. 그러나 예수님 지금 오셔서 새로운 접근 방법을 보여주시는 겁니다. 그건 뭐예요? 자기의 영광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의 높아짐이 아니라 하나님의 높아짐에 관심을 두는 거예요. 나의 높아짐에는요, 내 지식을 드러나는 말이, 내 지식을 드러내는 일들이 중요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높아짐에는요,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이 중요해요. 세상 지식이라면 조금 다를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아는 지식을 자랑하는 것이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하나를 알더라도 말씀대로 살아가면 그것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것인 줄 믿습니다.
아멘.
예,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의 역사를 나타내는 거예요. 어, 마지막으로 십구 절에 모세가 너에게 율법을 주지 아니하였느냐? 너희 중에 율법을 지키는 자가 없도다. 아무리 성경을 공부하고 해석하고 어, 연구해도 결국에는 그게 지식으로만 쌓는데 끝났다라는 거예요. 율법을 지키는 자가 없다라고 말해요. 그러면서 너희가 어찌하여 나를 죽이려 하느냐 이렇게 또 말씀하세요. 일단 율법을 공부하며 가르치기는 하는데 지키지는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찌하여 나를 죽이려 하느냐 이 질문은 어, 어떻게 보면 요한복음 오 장의 베데스다 표적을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때 유대인들은요, 예수님이 삼십팔 년 된 병자를 어, 고치셨는데 어느 날 고쳐지셨죠? 안식일에 고쳤어요. 그것 때문에 시비가 어, 생기게 되었죠. 결국에는 그 일로 시작이 되어서 유대인들은요, 예수님을 살해할 음모를 꾸미기에 이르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안식일법을 빙자하여서 오히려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는 것이에요. 그 오히려 지키지 않으면서 지키는 척하면서 예수님을 죽이려 한다는 것이죠. 그러나 안식일의 본래 의미는 뭐라고 했습니까? 하나님이 사람을 위해서 창조하신 날이라고 했잖아요.
하나님이
사람에게 생명을 주고 또 창조 질서를 회복하기 위해서 만드신 날이, 날이에요. 모세를 통해서 주신 십계명의 정신도요, 결국에는 동일합니다. 그렇다면 안식일에 병자를 고치는 일이 결코 시비거리가 되어서는 될 수가 없다는 거예요. 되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도 그들은 단지 안식일에 일을 하지 말라 그 말에 집착하여서 사람들을 죄인들로 만들고 예수님을 죽이려고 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을 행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율법을 위한 율법, 지식을 위한 지식에 사로잡혀 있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오히려 하나님의 뜻과 정반대로 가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되는 겁니다. 생명과 회복을 주시기 위한 율법이 오히려 정죄하고 죽음을 가져오는 그런 율법으로 변질시켜버린 거예요. 머리로만 따지는 형식적인 종교가 다다른 종착점이 바로 이것입니다. 어, 이렇게 그래서 너희는 율법을 행하지 않으면서 나를 죽이려 한다. 이 말에 어, 대답이 궁색인 사람들이 한 말이 이제 오늘 본문 이십 절 말씀이죠. 이십 절 읽어보겠습니다.
무리가 대답하되 당신은 귀신이 들렸도다. 누가 당신을 죽이려 하나이까?
하나이까? 아마도 예수님을 살해하려는 음모를 전혀 모르던 사람들도 있었을 거예요. 그래서 놀라면서 아마 이렇게 말할 수도 있을 겁니다. 모른다면 그럴 수 있죠. 그러나 사실은요, 대부분은 알고 있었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지금 예수님과 대화하던 사람들은요, 그 음모에 깊숙이 개입해 있던 당사자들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몰래 꾸미던 음모가 지금 예수님의 입을 통해서 들통이 나니까 지금 어떻게 하는 거예요? 오히려 예수님을 미친 사람으로 취급하는 거예요. 당신은 귀신이 들렸도다. 누가 당신을 죽이려 하나이까? 여기에서 우리는요, 유대인들이 당황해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도둑이 재갈 저린다고 하는 말이 있잖아요. 지은 죄가 있으니까 괜히 민감한 반응을 보이는 거예요. 실제로 예수님을 죽이려고 음모를 꾸미고 있는데 그것이 들통나니까 민감하게 반응하는 거죠. 어, 산상수훈에서요, 예수님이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비판을 받지 아니하려거든 비판하지 말라. 너희의 비판하는 그 비판으로 너희가 비판을 받을 것이요, 너희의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가 헤아림을 받을 것이니라. 여기에서 비판이라는 말보다는요, 사실 판단이라는 말이 더 적절합니다. 예수님은요, 건설적인 비판을 금지하신 것이 아니라 사람을 인격적으로, 인격을, 사람의 인격을 함부로 정죄하고 판단하는 것을 금지하신 거예요. 다른 사람들을 쉽게 정죄하고 판단하는 사람들은요, 사실은요, 자신에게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받은 상처가 치유되지 않고 그대로 남아있는 사람들이 그래서 다른 사람들에게 상처를 준다는 겁니다. 죄가 있는 사람들이요, 다른 사람의 죄에 대해서 지나치게 민감한다는 거예요. 사람들을 믿지 않는 것은 매일 속고만 살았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예수님에게 미쳤다고 몰아붙이는 사람들이 사실은 미친 사람들이라는 것이죠. 사탄의 종노릇하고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이 오히려 예수님을 보고 귀신 들렸다라고 하고 있는 겁니다. 너희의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가 헤아림을 받을 것이라. 이러한 말씀이 바로 여기에 해당되는 겁니다. 근데 그 반대도요, 마찬가지예요. 사랑은요, 받아본 사람만이 사랑할 줄 아는 겁니다.
아멘.
용서를 받은 사람이 용서할 줄 아는 거예요. 상처가 완전히 치유된 사람이 상처 있는 사람들을 이해하고 보듬어주고 덮어줄 수 있다는 겁니다. 격려를 받아본 사람이 또 다른 사람을 격려할 수 있는 말을 할 줄 아는 거예요. 복음을 맛본 사람이 복음을 전할 줄 아는 거예요. 복음을 알지 못하고서 어떻게 복음을 전하겠습니까? 그래서 구원받은 사람이 전도하는 겁니다. 바라옵기는요, 우리의 삶을 통해서 정말 예수님의 향기가 나타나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예수님이 단지 좋은 분이 아니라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고백하는 사람들에게서 예수님의 향기가 나타나는 거예요. 예수님을 온전히 알지 못하고 자신들의 죄가 들통나니까 당신은 귀신이 들렸도다 그렇게 말하는 거 아닙니까? 우리가 다른 사람을 판단하고 정죄한다는 것은 아직 우리 안에 그런 해결되지 못한 문제들이 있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을 판단하고 정죄하는 거예요. 우리 안에 모든 상처가 치유되고 그래서 예수님의 향기가 나타날 수 있는, 그래서 오히려 예수님을 그냥 단지 좋은 분으로만 이해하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고백하는 삶을 통해서 우리의 삶을 통하여 선한 영향력이 나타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이와 같은 은혜가 우리에게 항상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알지만 온전히 알지 못하고 호의적인 사람들도 그냥 좋은 사람 정도로만 이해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호의적이었다고 해서 그것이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주님.
우리가 예수님에 대해서 온전히 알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그리스도시요 우리를 위해서 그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분이심을 우리가 분명히 알아서 우리 안에 있는 모든 상처들이 치유되게 하여 주시고, 그래서 우리의 삶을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살아내게 하여 주시고, 또한 다른 사람들을 정죄하고 비판하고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부족하고 연약한 모습들을 품어주고 보듬어줄 수 있는 그러한 우리의 삶이 되길 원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우리의 모습을 통하여 정말 예수님의 향기가 나타나길 원합니다.
아멘.
우리의 삶이 정말 예수님의 편지가 되게 하여 주시고, 그래서 세상 가운데 선한 영향력을 나타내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항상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의 삶을 통하여 흘러넘치게 하시고 많은 이들에게 흘러갈 수 있는 저희들 되길 소망합니다.
아멘. 아멘.
나의 잘못된 지식으로 인하여서 다른 사람들을 판단하고 정죄하고 또 심지어 다른 사람들을 사탄이라고 마귀라고 귀신이라고 부르, 그렇게 부르는 일들이 우리 가운데 사라지게 하여 주시고, 모두 하나님의 택한 백성이요 하나님의 자녀요 구원받을 하나님의 백성임을 우리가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며 세워주며 함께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